안녕하세요. 언제나 즐겁게 신나게 차 파는 차차차아빠 인사드립니다. 얼마 전에 저희 사형제가 시골 땅에 이제 들깨를 심고선 깨를 털러 갔는데, 타작이라고 하죠. 타작을 하고 왔는데, 이게 진짜로 형님들한테나 뭐 너무 미안하지만도 제가 막내인데 많이 도움은 못 줬는데, 너무 운동을 안 하다 갑자기 하니까 힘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뭐 체력을 좀 쌓아볼까 생각 중인데, 우리 시청자분들도 가끔 등산이나 여러 가지 뭐 도보나 운동들 좀 하시고 저같이 뭐 여러 가지 할 때 창피를 안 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뉴 카렌스입니다.
차명 등급은 기아 올뉴 카렌스 0.7 VGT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형식 연도는 2014년형이고 최초 등록일, 처음으로 등록하고 운행했던 날짜는 2014년 4월 21일 날 등록하고 운행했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9만 1000km 정도 되고 연료는 디젤, 배기량은 1685cc 되는 차량입니다. 옵션으로는 전동 접이식 백밀러, 알루미늄 휠, 풀스턴 타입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순정 하이패스, 버튼 시동, 스마트 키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실내, 실외 어떤 차량인지 바로 저와 함께 둘러보겠습니다. 제가 그 전에 뭐 몇십 대 차를 올렸지만도 이 카렌스는 처음으로 시청자분들께 소개하는 것 같습니다. 카렌스가 참 오래된 차량이죠. 뭐 카렌스 1, 2, 올뉴 카렌스, 더 뭐 여러 가지가 지금 또 LPG이기 때문에, 아니 그 전에 LPG, LPI죠. 지금은 LPI 디젤 그쪽으로 많이 나왔기 때문에 뭐 연비나 그런 쪽으로도 많이 호응을 받았던 차량으로 알고 있습니다. 보시면 본넷 스크래치 없고 그릴도 마찬가지고요. 기아 엠블이고 양쪽 안개등도 생활 기스 없이 깔끔한데 양쪽 라이트는 요 위쪽에 약간 그 이물질 약간 겉으로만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뭐 딱 그 요즘은 너무 뭐 인터넷 보면 많이들 애용하기 때문에 저희도 뭐 오셔갖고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헤드라이트 복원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이런 거 문제 있을 경우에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가격은 제가 1등급, 2등급, 3등급 해갖고 가격은 알려드리겠습니다. 좌측 휀다 스크래치 없고 타이어 트레드는 70%, 80% 정도 남아 있고요. 휠은 18인치 휠 약간의 스크래치는 연식이 있다 보니까 요런데 약간은 있는 차량입니다. 백밀러 스크래치 없고 좌측 깜빡이 켰을 경우에 깜빡깜빡 다들 아실 거고요. 1도어 스크래치 없고 실내 쪽 보시면 백밀러 오토 백밀러 전동 접이식 백밀러고요. 요거는 이제 좌우 아래 위 좌측 우측 백밀러 조절하는 버튼이고요. 요거는 도어 버튼입니다. 카렌스 보면 이쪽 운전석 좌측 밑에 핸들 열선 있고요. 에코 버튼 있고 VDC 버튼 들어가 있고요. 시트 보시면 시트도 뭐 여러가지 흠집, 뭐 묻은 자국이나 생활기스 없고요. 뒷도어 스크래치 없고 실내 쪽 뒷좌석 열선 시트는 도어에 달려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도 마찬가지 생활 기스나 스크래치 없고요. 뒤 휀다 스크래치 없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과 마찬가지로 70에서 80% 정도 있고 휠, 뒤쪽 휠은 양호한 편입니다. 뒤쪽 트렁크 쪽 범퍼 스크래치 없고 뒤쪽 후방 감지 센서 뒤쪽에 붙어 있고요. 차 남바는 38로 9781. 남바가 마음에 안 들 경우에 새로 교체하시면 됩니다. 차량 인수하실 때요. 트렁크 안쪽 보시면 이쪽에 생활 뭐 짐을 실으면서 긁힌 자국 없고 여기는 공구함, 요거는 타이어 공기압, 요거는 이제 뭐 사고 나면 안 되지만도 절대로 그런 일은 있으면 안 되고요. 뒤에 삼각대, 아예 차를 급하게 세울 경우에 뒤쪽에 삼각대 놓으시면 되고, 요거는 뭐 다 아시죠? 제가 설명 안 해도요. 그리고 여기다 짐을 실으면 되고, 뒤쪽에 사람이 앉을 경우에 이거를 올려주시면 요걸 앞으로 밀고서 당겨 주시면 뒤쪽에도 의자 앉을 수 있게 양쪽 다 7인승입니다. 7명 앉게끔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다시 접을 때는 당겨주고 눕혀주시면 됩니다. 우측 휀다로 가볼게요.
블랙박스 2채널 앞쪽과 뒤쪽에 있는 블랙박스 채널이고요. 뒤쪽 휀다 스크래치 없고 뒤 타이어 트레이드 제가 보기에는 4짝 다 70에서 80% 정도 되는 트레이드고요. 뒤 휀다 요쪽에 약간 스크래치가 있고요. 보조석 뒤쪽 2도어 스크래치 없고 실내도 마찬가지 좌측과 우측, 요거는 우측에 앉았을 때 열선 시트 깔끔하죠?
예, 깔끔합니다.
생활기스 없이 깔끔하고요. 운전석, 보조석도 스크래치 없고 실내도 마찬가지 뭐 긁힌 자국이나 생활기스 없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컵도어로 뭐 커피나 음료수 넣었을 때 기존에 타였던 분이, 전에 타였던 분이 여기다가 놓은 것 같습니다. 안쪽에도 있지만도 뭐 안쪽에 뭐 담배 재떨이나 여러 가지 있으면 다니면서 약간의 한두 군데가 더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를 앞에다가 장착한 것 같네요. 우측 백밀러 스크래치 없고 휀다도 마찬가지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고요. 네 짝 다 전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타이어 트레이드는 70에서 80% 정도 되고 휠도 양호한 편입니다. 엔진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마력수는 140마력이고 복합 연비 13.2km 나오는 차량입니다. 13.2km 많이 나오는 차량 같습니다. 휘발유 같은 경우에는 더 연비가 적을 수 있는데 디젤이기 때문에 많이 나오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키, 예비키와 본키 차량이고요. 정확한 키로수는 91,332km입니다. 좌측 방향은 오디오 쪽, 우측 방향은 크루즈 컨트롤 쪽이고요. 요 버튼은 이제 음성으로 뭐 어디 내비나 몇 번 FM 틀어줘, 어디로 가자, 음성 버튼이고요. 요거는 전화 왔을 때 전화 받고 전화 끊고, 요 메모리고요. 순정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2채널, 내비게이션, 순정 내비게이션, CD changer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비상등, 오토 에어컨. 밑에 보시면 이쪽에 운전석 쪽은 위로 눌러주시면 열선이고요. 밑으로 눌러주시면 통풍 시트 1단계, 2단계, 3단계가 되어 있습니다. 보조석 쪽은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요. 통풍 시트는 빠진 차량입니다. 컵도어도 커피 자국이나 뭐 여러가지 이물질 안 묻어 있고, 컨트롤 박스도 마찬가지 깔끔하고요. 요거는 뭐 다 아시겠지만도 선글라스 케이스고, 요거는 오목. 오목이 아니네요. 옛날 그 전에 보면 다른 차량 같은 경우에 되면 오목 거울로 뒤에 보게 돼 있는데, 요거는 선글라스 큰 건 여기다 끼우고 작은 건 여기다 끼우고, 아니면 연인이나 부부 같은 경우에 남자 쪽은 여기다 끼우고 여자 쪽은 여기다 놓고 요렇게 돼 있는 것 같네요. 요거는 방향제, 제가 방향제 붙여 놓은 거고요. 여기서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차? 이거는 가만있어 봐. 블랙박스가 되어 있고, 요거는 주차. 요거는 제가 요거 뭐 하는 건지 요거는 제가 한번 전 차주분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요거는 그래도 뭐 차에 좋은 거 뭐 좋게끔 해놨겠죠? 그거는 차에 뭐 주차, 연비, 통합적인 거. 저도 이거 못 보던 건데, 이건 전차주에 어디에 용도에 썼는지 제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속도나 순간 연비 모든 게 다 나와 있네요. 여기에 딱 보시면, 기아 단수 1단, 2단, 요런 게 있었구나. 이걸 왜 몰랐었을까? 지금 여기 보니까 지금 38, 3, 3.3, 1.5, 1km, 순간 연비 127, 이렇게 나오네요. 여기서 이제 더 빨리 달리면 기어 단수가 2단, 3단, 4단 이렇게 올라가겠죠. 여기서 달리면 안 되고, 지금 뭐 시청자분들 보시겠지만도 조용하고 지금 차량 아주 괜찮습니다. 여기 타이어 공기압이 낮습니다는 요 이제 타이어는 공기압 맞춰주면 되고요. 얘기하다 한 바퀴 더 돌아볼까요? 이거 신경 쓰다가 얘기는 못했네. 내비게이션, 순정 내비게이션에 요거는 계속 돌아가는 거고요. 디젤인데 연식도 있고, 근데 뭐 연식에 비해 키로수는 조금 짧은데, 자, 지금 뭐 아주 괜찮습니다. 소음이나 뭐 여러 가지 괜찮습니다.
지금 2단으로 올라갔죠. 조금 밟으니까 키로수가 약간 올라가고 21, 2km. 후방 카메라 농도 한번 볼게요. 뒤쪽 이 정도면, 이 정도 농도면 아주 깔끔하고 괜찮습니다. 연식이 있지만도 요거 왕관 모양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공기압 다른 데 이상이 아니라 공기압 안 맞다는 신호입니다. 요 좌측 요 깜빡깜빡거리는 건 안전벨트 안 맸다고 그 표시고요. 차 연식은 있지만도 괜찮습니다. 아니 제가 시청자분들께 얘기하지만도 저는 웬만큼 차를 소개를 할 때, 내가 봤을 때 먼저 확인하고 소개를 하는 차량이지만도 계속 남들이 그런 말까지 하더라고. 왜 이렇게 점수를 많이 주냐고. 근데 나는 이 점수 주고 싶거든. <laughs> 점수를 준다면 이 차도 70에서 80점 주고 싶습니다.
와,
아주 good입니다.
good입니다.
9781 차량 잘 보셨나요? 이 차량의 가격은 790만원입니다. 날씨가 춥고, 근데 차차차 아빠는요, 이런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약간 선선하면서 밖에서는 추워도 실내에서는 약간 온기가 있기 때문에 차차차 아빠는 요런 날씨를 너무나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센스, 언제나 행복한 하루하루. 이번 11월도 매일 즐거운 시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